도로 건너편에 멀티플렉스 스포츠파크몰이 위용을 자랑하는데요. 요즘 새로 짓는 건물들이 공실이 넘쳐난다고 하는 상황이기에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 아, 그런데 역시나 건물 초입부터 임대문구가 보입니다. 이를 우야노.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재미멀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 동탄편에 이어서 두 번째 동탄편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동탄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 운동시설 및 근린생활시설이 같이 구성되어 있는 멀티플렉스 스포츠파크 몰을 와봤는데요. 자, 그 옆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단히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과연 이 복합 스포츠파크몰이 임대문구 없이 잘 운영되고 있을지 어, 벌써부터 걱정이 됐는데요. 지금 멀리서 봐도 임대문구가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자, 실제로 어, 건너가서 한번 상가를 일 층 상가, 상가 건물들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대지 면적 만 칠천여 평의 지하 사 층 그리고 지상 팔 층 규모로 건립된 멀티플렉스 스포츠파크 몰인데요. 이곳은 지금 당장보다는 아마도 이제 향후에 지티엑스나 동탄 트램 그리고 광역 환승센터 건립이 당시에 예정돼 있었다 보니까 그런, 어, 개발 발전 사항들을 보고 이곳을 아마 건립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곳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에 준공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준공된 지가 지금 삼 년이 조금 안 되는 시간이 흘렀는데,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임대문구가 초입부터 보이고, 어, 일 층 상가 쪽에는 지금 임대문구가 아주 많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자, 물론 이 층은 뭐 분양된 곳도 있고, 어, 입점되어 있는 곳도 있는 것 같은데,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층 같은 경우는, 어, 초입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대부분 다 임대문구가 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 부동산 경기가 한참 좋을 때 같았으면 아마도 준공 이전에 이미 분양이 다 되고 또 실제로 분양자가 직접 상가를 운영하든지 아니면 뭐 임대를 한다 하더라도 대부분 뭐 분양이 다 되고 또 임대도 다 돼서 장사 준비를 바로 시작해서 했을 법도 한데, 지금 삼 년이 지나는 동안 보시는 것처럼 일 층에는 임대 문구가 대부분 다 붙어 있고 실제 그 임차되어 있는 임, 어떤 상점들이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운 상황이 지금 보여집니다. 이곳은 스페인의 마드리드 거리를 모티브로 삼고 있다고 하는데요. 투장을 현대적으로 모사하고 있고 야외 이벤트 광장 등 이색적인 분위기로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사통팔달로 열려있는 교통망을 배경으로 경기 남부의 수원, 오산, 평택 등으로부터의 배후 수요가 사백만에 이르는 점을 감안하여 장밋빛 전망을 안고 어, 건물이 준공이 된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곳에 지금 와서 지-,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것처럼 임대가 된 곳이, 그러니까 임대를 해서 임차인이 들어온 곳이 일 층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없는 상황인데요. 자, 모든 상점 가게가 일 층부터 시선이 가게 마련인데, 이렇게 일 층에 임대가 문구가 붙어 있고 실제 가게가 운영되지 않는다면 아마도 이곳을 처음 찾는 사람들의 첫 인상은 아, 이곳이 유망한 상권이 아닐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삼 년이 되도록 이렇게 많은 공실을 갖고 있는 점은 뭐 분명 큰 문제라고 보여지는데요. 물론, 어, 이곳 동탄 신도시에도 이곳 말고도, 어, 새로 지어지는 어떤 상가 건물이나 이런 것들이 예, 다 분양이 안 되거나 분양이 됐어도 실제 상, 가게가, 음, 임차인이 들어와서 운영을 하지 않는 곳들도 다른 상가 쪽에 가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단 새로 짓는 건물들의 임대 문구가 붙은 것은 사실 그리 이상한 일은 아닌 지금의 현재 상황이 되겠는데요.
이곳 일 층 상가 분양가를 제가 인터넷에서 좀 찾아보니까 어, 사억 원대부터라고 하는데요. 일 층 십오 평형의 경우는 아마도 보증금이 육천만 원 정도에 월 임대료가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 공실이 아직까지 많다는 이야기는 결국 보증금과 임대료를 지불하고 상가를 운영을 해도 수익을 낼 수 있을지 확신이 없다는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분양할 때만 해도 이곳이 배후도시로서 사백만의 유동인구가 상권을 부흥시킬 거라고 아마 굳게 믿고 시작을 했을 겁니다. 제가 앞서 올려드렸던 초역세권, 동탄신도시 초역세권 상가 공실을 다룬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현재 백화점과 어, 역세권이 같이 몰려있는 그 초역세권에서도 일 층에 보면 상가 임대문구가 붙은 곳이 좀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한 블록만 벗어나도 일 층 상가 같은 경우는 사실 임대문구가 제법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이곳은 그곳에서도 약 세 블록 정도 떨어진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임대문구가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현재 동탄 신도시는 인구가 꾸준하게 그동안 증가해 왔는데요. 최근 들어서서 인구 증가세가 다소 주춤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주변 도시인 평택과 용인 등이 향후 개발이 되는 상황과 반도체 클러스터가 용인 쪽에 조성되는 상황에 따라서 이곳 동탄 신도시의 인구 수도 영향을 받을 듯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향후에도 인구가 뭐 계속 증가할지 여부는 조금 더 뭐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 증가한다고 해도 기존처럼 어, 빠른 속도로 증가될지 여부는 마찬가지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대형 멀티플렉스 스포츠 파크몰을 영상에 담아 봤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른 동탄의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